예, 제가 아까 LNG 추진 선박에 관해서 부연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신조로 배를 주문하는 것보다도 기항에 있는 수많은 배들을 LNG 추진선으로 대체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신규 조선보다도 오히려 부가가치가 훨씬 클 것입니다. 현재 성동조선은 중소형 선박 건조에 있어서 세계 최고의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고급 기술만 접목된다면 통영의 조선산업은 다시 흔들리지 않은 탄탄한 반석 위에 설 것입니다. 기술력이야말로 경쟁력이 아닙니까? 저는 나아가서 기술력이 우수한 배를 만드는 그러한 조선소를 구축하고 추구하고자 합니다. 지금 현재 앞서가는 기술력의 예로서 육상에서 원격 지원하는 배, 지능형 디지털 선박의 통합관리 시스템 장착된 배, 자동차로 치면 자율 운행 자동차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고급 기술을 도입해서 해야만이 지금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중국, 인도 등 후발주자들을 따돌릴 수 있습니다. 통영 조선산업의 기술력 향상을 위하여 통영시에서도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